남인천 오가 대화가 요번에 학습 목표가 뭐라고? 희망이라는 거는 미래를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되셨죠?
네.
I have an important exam이 언제 있다고?
내일.
내일이면 내가 뭘 희망할까? 너가 어, 시험을 잘 보길 희망한대.
잘
자, 그래서 이런 거. 주어 일반 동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뭐가 생략됐다고?
네.
That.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세요. 선생님 할 게 아니죠? 자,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인데 나는 희망한다. 그리고 여기 to부정사가 나왔어. 잘 기억해보자. 얘 준동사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준동사가 항상 외치는 게 뭐야?
네.
나도 주어 주세요.
주어.
주어 어딨어? 여기 있으니까 쓸 필요가 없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네.
나는 희망한다. 그랬어. 이제 접속사가 나왔으면 주어 동사를 써야죠. 이해됐니? 여기서 이 주어가 같을 때는 일 번으로 쓸까, 이 번으로 쓸까?
일 번.
일 번으로 쓰겠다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자, 나는 원한다. 똑같아. 얘가 준동사니까 누가 이거 하기를 원해, 미래적으로? 내가 하고 싶다는 얘기야.
내가.
근데 나는 원한다. 여기 A가 들어가. 그럼 여기 몇 형식이 돼?
오영.
오형식이 되는 거야. 얘가 이거 하기를 원해. 이해됐어요? 요건 몇 형식이 되는 거야? 요거는.
삼형식.
그렇지, 이건 삼형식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I want to go. 가고 싶어. 나는 A가 to go. 가기를 원해. 이해됐죠? 자, I'd like to 배웠다. 기억나시죠? 무슨 뜻이라 그랬죠? I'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뭐 하고 싶다.
I'd like to go. 동사의 원형. 이해되셨죠? 자, looking forward to 이거, 이게 별표. 시험엔 이게 진짜 많이 나와. 왜? 여기 동사의 원형을 쓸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에요. 뭐뭐 하는 것을 무척 기대돼. 이해되셨어요? Look forward to ing. 여기까지만 하면 끝나요. 시험엔 요게 나옵니다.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자, 두 번째 외모 묘사하기야. 그러면 what does it look like? 조동사 이렇게 쓰였어. 얘가 뭐야, 얘들아?
네, 아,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가 와야 되지, 우리는?
명.
명사가 와야 되는데 명사가 없네?
네.
어디 숨어 있어? 여기 있네. 자, 어딘가에 숨어 있어요. 문장은 뭘로 끝나야 돼? 명사로 끝나야 돼. 근데 없네. 전치사 플러스 일반 동사의 목적어 명사가 없네. 그 문장 안에 있어. 여기 있잖아. 됐죠? 그 다음 갈게. 시작. He has brown hair 일 번 그리고 brown eye를 갖고 있어. 자, 이거 바꿔서 볼게요. How로. How로 바꾸면 does he look까지만 쓰면 돼.
어.
요거는 가끔 시험에 잘 나와. 자, how를 쓰면 뭐라? How가 뭐라고? What like야. 뭐라고, 얘들아?
Wildlife.
합쳐진 거야. Like what을 하는 게 맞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거 합쳐진 거야. 그 like가 사라져야 돼.
자, 가볼게요. 외모. Does it look like? Does it look like? 그러면 이런 거죠, 그냥. 얼굴 생긴 걸 얘기해도 돼. 둥그렇다. Oval이 뭐야? 타원형이다. Diamond shape가 이렇게 다이아몬드 <laughs> 얼굴이 그렇게 생겼어? <laughs> 네모 얼굴? 뭐. <laughs> 자, 아무튼요. 여기 명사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얘들아?
명사.
머리카락이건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얘네들이 다 뭐야 지금? 형용사.
형용사.
Curly가 뭐야? 긴 곱슬.
곱슬곱슬.
직 스트레이트 머리. 이해되시죠, 여러분?
네.
자, 무조건 명사가 나와야 돼. 왜? 뭐로 물어봤으니까? 의문 대 명사로 물어봤잖아요. 이해되셨죠?
네.
무엇처럼 생겼어? 어떻게 생겼어? 또 입술이 thin이 무슨 뜻이야?
네.
얇다. Thick가 뭐야? 두껍다. 자, 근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달라요. 명사가 아니라 입고 있다. 지금 현재의 외모 상태. 선글라스나 모자를 쓰고 있어. 귀걸이 끼고 있어. 뭐 턱수염을 가지고 있어. 되니? 자, 요걸 중심으로 나머지 거를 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대화 묵음 끝내는 게 목표야, 우리는.